최고.
미안. 찍는 거 좀.
아, 괜찮아요. 저 찍어야 돼요, 저.
시작해요. 시작해요.
아 그만 쫓아. 내 직관. 내려. 예. 빠세. 때려, 때려.
핸들! 여기서 핸들! 아이, 여기서 핸들.
뛰어, 뛰어.
미안.
Nice! Clear, clear.
야, 주호야, 우리 물 어딨어? 주호, 우리 물 어딨어, 물?
아, 저기 저 봉다리 있는 거.
물 좀 주라, 물 좀.
가지고 와! 붙을 때까지. 어어어.
Nice nice.
Thank you, thank you. 나머지 두 개 이기자. 유정의 목표다.
살 수 있는 승점이나 다 샀자.
아, 두 개 이기면 돼. 고생했어요, 너. 발 괜찮아?
아니야. 어느 것도 안전하지 않아.
아, 졸라 덥네.
Nice.
아, 변 나왔어.
그렇지.
붙어, 붙어, 붙어! 쟤 붙어! 붙으면 돼! 붙어! 붙어!
창희야, 가지마, 가지마.
내거 아닌데 지금아 쫓겨나 가는 거 없지. 야, 너 이거 봐.
마갈치.
때려!
이야. 이야.
야, 어떻게 저 상황에 그렇게 차지?
그러니까.
공격 포인트 청. 공격 포인트 청. 내가 짠 테이블에 내가 이거
사람.
가야 돼. 수비도
까비.
진짜 잘했어.
그 이후 한 번도 못 이겼어.
<laughs> 임동수 씨.
우리가 다음
걷어 걷어 걷어.
우리랑 하지 않아?
붙어 붙어.
그러면 진짜
창현이 들어와야 돼.
더 이상 못하는
나이스 컷.
이렇게 먹어야 돼.
우리 다음 잉크냐?
아니 우리 4, 5 경기.
그러니까 아크야 잉크야? 먼저?
뭐야? 빼. 아니야. 에이. 아, 까비.
한숨이네.
아, 그래요?
안으로 안으로 안으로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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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야, 흘리면 안 돼?
Yes.
우리 질겜 모드 같은데? 너 왜 안 들어가? 아니, 형들 뛰시나? 우리 연습 경기.
나이스! 아, 까비!
우리 연습 경기라서.
끊어야 돼, 끊어야 돼, 끊어야 돼, 끊어야 돼! 나이스! 간다!
홍지! 왜 보고 있어? 까비 까비. Nice nice.
창희 목사님
막아야 돼요, 막아야 돼요. 붙어 붙어.
야, 정민이 공좀 줘라. 야, 정민이랑 패스 좀 해라. 얘 살아.
자신 있어. 너는 달라붙으면 안 돼. 형이 달라붙어. 받아가야 돼. 사이에서 받아가야 돼. 아, 더럽네 이 형. 더러워 진짜.
반대, 반대, 반대. 아, 근데 뭐
어, 나이스.
그래도 바로. 좋아. 반대, 반대 가요. 형님, 반대. 아이고, 까비.
나이스.
수비, 수비.
해, 빨리 가, 가. 저 가운데. 아니, 거기 가지 말고 어디 가? 이건 누구야?
진수이 형 좀 더 힘내.
먼저. 동현아, 너 편한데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
형, 종이 형 와요.
코너킥이라 가지고.